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서울 허벌라이프라는 걸 제가 검색을 해보게 됐습니다. 근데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서울에서 일하는 웰니스 코치라는 것들을 조금 알리고 싶어서 영상이 조금 잘 뜨더라고요. 네이버나 뭐 유튜브나 이런 영상 매체들이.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저는 서울의 이 광진구 중곡동에서 위치해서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이런 매장도 운영을 하고 있고 온라인으로도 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고객님들은 물론 전국적으로 계시지만 그 중에서도 서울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 한 달에 뭐 한두 번 오셔가지고 이렇게 시간 되실 때 오셔서 이렇게 인바디 상담도 하시고 제가 또 많은 혜택도 더 드릴 수 있게 그렇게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지역이 가까우시면 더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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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오시면 더 좋고요. 네, 그래서 지금 너무나도 다이어트 시즌이고 허벌라이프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기왕이면 서울 허벌라이프를 찾으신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멀리서 구매하시고 이런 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주세요. 검색하다가 이제 저를 발견하시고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살 빠져요? 문의 주시는데 이미 다른 데서 어디선가 구매를 하셨어요. 근데 관리는 제대로 못 받고 저한테 이렇게 방법만 물어보시는데, 물론 저도 뭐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긴 하지만 기왕이면은 저한테 구매를 하시고 저한테 관리 받으시는 게 훨씬 훨씬 더 좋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서울 허벌라이프, 서울 지역 허벌라이프 찾으시는 분들 꼭 저한테 연락을 부탁을 드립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연락처나 이런 거는 그 영상 설명에다가 제가 넣어 놓겠습니다. 아니요, 이 영상에다가 제가 기술을 발휘해 가지고 요 자막으로 제 연락처를 넣을 테니까요. 꼭 찾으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책임지고 돈 아깝지 않게 관리해드리고 살 빼드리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게 그런 모든 저의 혼신의 힘을 다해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